안녕하세요. 베란다 자수의 란다쌤이에요. 오늘은 사랑이라는 뜻의 글과 꽃을 수놓아 액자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원단에 먹지를 이용해 도안을 옮겨줄 텐데요. 도안에 대한 정보 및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해 확인해 주세요. 첫 땀은 도안에서 바늘이 지나가지 않는 자리에 짧게 떠주세요. 파란색 동그라미 친 부분으로 매듭지은 실끝이 수놓을 때 바늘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에요. DMC 25번 4 8 1 7번 실 3가닥을 6호 바늘에 끼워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주세요. 먼저 라인을 따라 backstitch로 수놓으며 밑작업을 해주세요. 꽃잎을 5구역으로 나누고 1구역부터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면적을 채워주는데 꽃잎 하나당 중간 부분을 스트레이트 스티치 해주고 양쪽을 차례로 수놓아주세요. 이렇게 면적을 채우면 전체적으로 균형이 잡혀요. 1번의 공간을 다 채웠으면 이제 2번의 공간을 채우고요. 차례대로 채워주시면 돼요. 3818번 실 3가닥을 왼쪽 끝에서 빼서 오른쪽으로 한 땀, 즉 2mm 정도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실 방향을 아래로 잡아주세요. 처음 나온 바늘 구멍에 살짝 안쪽을 다시 찔러 바늘을 끝까지 빼주세요. 왼손으로 다시 실을 아래로 잡고 한 땀 옆으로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줄기 끝까지 반복해 수놓아주세요. 실을 나뭇잎의 꼭대기에서 빼서 한 땀 아래 중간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실을 빼고 다시 나뭇잎의 중간 라인으로 바늘을 넣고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나와 나뭇잎의 중간으로 바늘을 넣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 양쪽을 차례로 번갈아가며 사선 모양이 되게 나뭇잎을 수놓아주세요.
3865번 실 두 가닥으로 스트레이트 스티치 3개를 해주세요. 같은 실로 스트레이트 스티치 한 곳 꼭대기에서 바늘을 빼 수트를 바닥에 놓고 왼손으로는 실을 길게 5cm 정도 여유를 두고 잡아 바늘을 실에 두 바퀴 감아주세요. 감은 실이 풀리지 않게 왼손으로 실을 잘 잡아당겨주면서 처음 바늘이 나온 구멍의 근처에 바늘을 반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왼손으로 실을 쭉 당겨 매듭이 생기게 해주세요. 이제 바닥에 놓아둔 수트를 들고 왼손으로는 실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바늘을 밑으로 톡 빼주세요. 이렇게 반복해서 두 개 더 수놓아 줄게요. 앞에서 수놓은 꽃과 나뭇잎을 하나 더 수놓아 주세요. 실을 왼쪽 끝에서 빼서 오른쪽으로 한 땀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실 방향을 아래로 잡아주고 줄기 끝까지 반복해 수놓아주세요. 왼손으로 실 방향은 꼭 아래로 잡아주세요. 같은 실로 도안의 아래쪽에서 바늘을 빼서 다시 처음 나왔던 지점 또는 1mm 아래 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왼손에 실이 빠지지 않게 동그란 고리를 만들고 2mm 정도 위에서 바늘을 찔러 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어 빼주세요. 실은 꼭 위로 잡아당겨 주셔야 해요. 마무리는 고리 밖으로 바늘을 찔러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나뭇잎 4개를 더 수놓아주세요. 352번 실 3가닥으로 open whip spider web stitch를 해줄게요. 먼저 12개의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밑작업을 해주세요.
1, 2번 실 중앙에서 바늘을 빼서 다시 1, 2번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면 1번 기둥에 실이 감겨 있어요. 2, 3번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면 2번 기둥에 실이 감겨 있고 3, 4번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면 3번 기둥에 실이 감기고 이렇게 기둥을 하나씩 감아줄게요. 4, 5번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고 다시 5, 6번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고 6, 7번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고 바늘을 넣어 뺄 때 실이 원의 중앙에 차곡차곡 잘 쌓일 수 있게 실 방향 잘 잡아주세요. 7, 8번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고 8, 9번 밑으로 바늘을 넣어 빼고 다시 9번, 10번, 10번, 11번, 11번, 12번 밑으로 바늘을 빼면서 계속 반복해 주는 거예요. 지금 영상은 실이 부족해 매듭 지어야 할 때 상황이에요. 저는 11, 12번 실 사이로 실이 나와 있는데 11번 실 기둥을 감으며 원단 뒤쪽으로 바늘을 빼서 매듭 지어 주는 거예요. 새로운 실을 준비해 마무리한 곳에서 다시 바늘을 빼주고 11, 12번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주며 다시 수를 놓아주세요. 저는 4, 5번 실 밑으로 실을 빼고 5번 기둥 안으로 바늘을 빼서 매듭 지을게요. 다들 마무리하는 곳이 다를 거예요. 첫 땀은 도안에서 바늘이 지나가지 않는 자리에 짧게 떠주고 중앙을 먼저 세로 스티치 해준 후 중앙에서 오른쪽, 다시 중앙에서 왼쪽을 차례로 수놓아주세요. 나머지도 똑같이 수놓아주세요. 3, 5, 2번 실 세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 해주세요.
체인 스티치는 도안의 아래에서 바늘을 빼 다시 처음 나왔던 지점 근처로 바늘을 넣고 왼손은 실이 빠지지 않게 잡아 동그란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2mm 위에서 다시 바늘을 찔러 실 고리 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실은 꼭 위로 잡아당겨 주셔야 해요. 다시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잡고 바로 앞에 만든 체인 원 안으로 바늘을 넣고 2mm 위로 바늘을 찔러 실 고리 안으로 넣어 위로 쭉 당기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세요. 마무리는 고리 밖으로 바늘을 찔러 고정해주세요. 체인 스티치 한 곳 옆에 붙여서 한 줄 더 체인 스티치 해줄게요. 알파벳마다 체인 스티치 하는 곳을 영상으로 잘 확인해 수놓아 주세요. 알파벳 A에 작은 동그라미를 스트레이트 스티치 해주세요. 스트레이트 스티치 한 곳에서 빼서 오른쪽으로 2mm 정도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세요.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실 방향 아래로 잡고 처음 나온 바늘구멍의 근처를 찔러 바늘을 끝까지 빼주고 왼손으로 실이 빠지지 않게 아래로 잡고 한 땀 옆 이동 후 바늘을 넣어주고 계속 반복해주세요. 왼손으로 실 잡을 때 꼭 아래로 잡아주는 것 잊지 마세요. 위에서 마무리해주세요. 체인 스티치 한 곳 아래쪽에서 다시 아웃라인 스티치 시작하는데 왼손으로 실 잡아줄 때 실 방향 잘 확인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빨간색 화살표를 참고해주세요.
원형을 아웃라인 스티치 해줄 때는 실 방향을 다 바깥쪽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수놓는 땀을 좀 더 좁게 촘촘히 하면 원의 형태가 잘 나와요. 이곳에서 마무리할게요. 남아있는 알파벳의 outline stitched 실 방향 잘 보고 수놓아주세요. 접착 펠트 뒤에 안쪽 수트를 대고 펜으로 그린 후 잘라주세요. 이 재료는 꼭 필요하진 않아요. 실색은 상관없고 실 두 가닥으로 원단을 삥 둘러가며 시침질 해주세요. 실을 쭉 당겨 원단을 조여준 후 매듭 짓고 불필요한 원단은 가위로 잘라 정리해주세요. 여기서 마무리해도 좋고요. 접착 펠트를 뒷면에 붙이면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사랑의 글귀를 담은 꽃자수 액자가 완성됐어요. 수놓다 궁금한 내용이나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자수 시간 되셨길 바래요.